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삼화전자입니다. 삼화전자는 우선은 기본적으로 업황이 좀 좋아요. 업황이 좀 좋고, 그리고 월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큰 상승 후에 이번 횡보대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죠. 그리고 나서 최근에 큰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눌림자리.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땐 좀 약간 세력주 개념인 것 같고요. 매출은 좋지 않아요. 매출은 좋지 않은데 우선 차트가 이뻐서 좀 가져왔고요. 눌림자리도 되게 이뻐요. 눌림자리도 기간 조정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줬고 좀 조만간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보여지고, 거래량 터진 것도 이쁘게 터져졌고, 어느 정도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좀 소화를 시킨 흔적이 좀 보여집니다. 여기서부터 계속 두드리기는 했죠. 계속 매집봉을 띄우면서. 근데 이번에 좀 확실하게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좀 확실하게 거래량을 동반한 어느 정도의 매물 소화로 좀 보여지고, 일봉으로 돌아왔을 때 파동이 엄청 크죠. 예, 파동이 엄청 큰데 피보나치로 재면 한 파동이 902 라인, 902 라인을 찍고서 다시 반등을 하면서 소화를 시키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902 라인을 찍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이라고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이게 지지라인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지지라인이죠. 지지라인이 어느 정도 있고, 거래량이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후 눌림 A, B, C 파동으로 빠지고, 지금 어느 정도 기간 조정만 나오면은 상승을 좀 크게 할 수 있을 거라 보여지며, 단 대외적 악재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횡령, 배임 뭐 이런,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악재들로 인하여 내리꽂을 수도 있다라는 건 이런 종목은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. 이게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이제 세력이 어느 정도 개입해 있는 종목인 것 같기 때문에, 왜냐면 시총도 작고 시총도 600억, 670, 690억 밖에 안 되고, 매출도 계속 지금 재무제표 상으로만 봤을 때 4년 연속 적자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언제 무너져도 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진짜 비중을 많이 절제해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어느 종목이건 똑같아요. 어느 종목이고 비중을 좀 조절해야 되는데, 하지만 이런 대기업도 아닌 이런 종목에는 정말 더 절제해서 비중을 나눠서 들어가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현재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도 횡보하면서도 여기 지금 이 횡보대 안에서도 자꾸 여기 있는 매물들을 좀 소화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계속 매집봉들을 만들고 있죠. 그리고 나서 언제 튈지도 모르는 지금 모든 이평선들을 수렴시키고 있고 볼린저 밴드랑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모든 게 지금 수렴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이젠 조만간 방향성을 줄 거라 생각이 들고, 아래로 막 이렇게 파고 갈 것 같진 않은데 한번 이렇게 툭 툭 꼬리를 쳤다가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바로 갈 수도 있고, 툭 툭 떨궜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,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우선 여기까지는 좀 열어둬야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좀 열어두시고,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부근에서 1차로 이 정도 부근에서 4,000원 부근에서 1차로 매수를 들어가 보고 이탈시킨다 그러면은 이쯤 다시 여기 지지라인인 다시 그을게요. 1차 여기를 1차로 진입을 해보고 상황이 좀 안 좋다, 상황이 좀 안 좋아진다 그러면 다시 여기를 이탈시킨다 그러면 손절을 무조건 하시고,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왜냐면은 하락을 할 때는 어떻게 얼만큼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손절을, 왜냐면 갭 차이가 지금 좀 많이 나요. 10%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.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서 관심을 갖고 상황을 봐서 들어갈 수 있는, 올릴 수 있는 거래량이 좀 터져준다. 그럴 때 그렇게 봐가지고 그때 진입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어쨌든 이 횡보권 박스 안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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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르면서 여기까지 좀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은 좀 제일 좋은 시나리오인데, 당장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흐름을 보시면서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차트는 전체적으로는 이 차트가 제가 봤을 때는 이만큼에 대한 파동이 곧 여기서 이만큼 파동이 한 몇 달 후에는 몇 달이 아니라 한 몇 년 후에는 한 번 더, 몇 년까지도 안 가겠다. 한 1, 2년 어쨌든 이 정도의 파동은 꼭 나오게 돼 있을 거라 좀 생각이 들고요. 단기적으로는 한 6,200원 부근까지 아래에서 올라오면은 잠시만, 여기서 올라오면은 한 5,500원 부근까지, 여기서 올라가면은 한 6,300원 부근까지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여기, 여기, 여기서 상승했을 땐 여기, 여기서 상승했을 땐 여기, 여기까지. 네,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이 있으니까 거래량도 단기적으로 많이 터져주고 있고 매집봉을 계속 만들고 있고, 어쨌든 시그널은 좋습니다. 근데 다만 어디로 튈지가 정말 무섭게 좀 튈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. 위든 아래든. 아주 여기까지 삼화전자는 세력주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까지 삼화전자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